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잡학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항상 행복하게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줄 한 가지 강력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사람을 가장 행복하게 만드는 것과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심리학적으로 말하자면 좋은 인간관계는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고 나쁜 인간관계는 사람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전. 이보다 더 불행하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기 자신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사 동료가 싫다면 거리를 두면 되고 배우자가 싫다면 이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싫어한다고 해서 자신과 이혼할 수는 없습니다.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싫은 자신과 함께 살아야 하니 이게 얼마나 큰 스트레스일까요? 자신을 비난하며 살아가는 것은 상당한 스트레스를 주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해 항상 긴장하고 말하고 싶은 것도 말하지 못하며 진심으로 웃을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반대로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인생이 훨씬 즐거워집니다. 외국의 유명 코미디언을 예로 들어볼까요? 그는 자신을 사랑한다고 공개적으로 말합니다. 그 사람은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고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으며 당당하게 살아갑니다. 자신의 장점을 더 많이 발견하고 사람들에게도 친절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자신을 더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자신을 사랑하는 비결 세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비결을 알면 매일의 기쁨이 두 배, 세 배로 증가할 것입니다. 첫 번째 비결은 자신을 좋아하게 만들 행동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길에서 쓰레기를 줍는 행동이나 이웃에게 미소를 건네는 행동 등이 자신을 조금 더 좋아하게 만듭니다. 작은 행동이라도 자신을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행동을 선택하세요. 여러분, 작은 행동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두 번째 비결은 완벽주의를 버리는 것입니다. 완벽주의는 우리가 자신을 비난하게 만듭니다. 사람이 완벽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자신의 약점과 실수를 받아들이세요. 이는 자신을 더 사랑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완벽주의는 그만. 불완전함 속에서도 우리는 빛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결은 편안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함께 있을 때 편안한 사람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세요. 이는 자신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편안한 사람들과의 시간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행복을 두 배로 만드는 또 다른 비밀을 다룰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